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 첫째 단락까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신도들과 며칠을 함께 지낸 뒤에 회당에 가서 모든 사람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였다. 그가 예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전파하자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은 모두 귀를 의심하였다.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바로 그 장본인이 아닌가. 우리가 알기로는 그가 여기 온 것도 신도들을 붙잡아 묶어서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하고 수군거렸다. 그러나 사울은 더욱더 열심으로 전도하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감복시켰다. 얼마 후에 유대인들은 사울을 죽이기로 작정하고 밤낮으로 사방의 성문을 지키며 기회만 노리고 있었다. 그러나 사울은 곧 그들의 계획을 알아챘다. 그래서 어느 날 밤에 그의 제자들이 사울을 광주리에 넣어 성 밖으로 달아내렸다. 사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곳 신도들과 사귀려 했으나 모두가 한결같이 그를 무서워할 뿐 그의 개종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어떻게 주님을 뵙게 되었으며 주께서 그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고 또 그가 예수의 이름으로 얼마나 담대히 전도하였는가를 설명해 주었다. 그제서야 그들은 사울을 받아들였다. 사울은 신도들과 함께 지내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전도하였다. 그런데 헬라 말을 쓰는 유대인 몇 사람이 음모를 꾸며 사울을 죽이려는 뜻으로 논쟁을 걸어왔다. 이 위험을 알아낸 신도들은 사울을 가이사랴로 피신시켰다가 다시 그의 고향인 다소로 보냈다. 그러는 동안 교회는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온 지방에서 안정이 되어 튼튼히 자라갔다. 신도들은 진심으로 주님을 경외하였고 성령의 위로를 받으며 살아갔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주제는 회개했다고요? 못 믿겠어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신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뢰가 깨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성경에 볼 때 우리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 다소 사람 사울이 회개했다고요? 아, 그래서 성도로 받아들여야 한다고요? 하, 과연 그렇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죠.
자, 여러분, 누군가가 교회를 많이 어지럽게 했습니다. 어, 특별히 아주 못난 사람이 교회를 어지럽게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회개했대요. 그 사람이 변화받았대요. 그럴 때 그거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 변했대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잘 믿지 못합니다. 저는 오늘 사울의 회개를 용납하기 힘든 이유 세 가지를 들어서 여러분과 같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사울의 회개를 용납하기 힘든 이유 첫 번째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고 들은 사울의 행동. 네, 보고 들은 사울의 행동 때문입니다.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은 사울을 보았습니다. 그 다소 사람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었어요. 그 다소 사람 사울이 회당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성경 말씀을 펴서 그것을 읽고 해석을 합니다. 일단 다소 사람 사울이 왔다는 것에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은 어, 훌륭한 강사님이 오셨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말리엘의 제자가 바로 사울이었기 때문이죠. 사울이 말씀을 전해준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대가 되겠어요. 그래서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렇게 어, 듣고 있는데, 자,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을 잡는 사람이 회당에 와서 전하는 말씀이 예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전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어? 이상하네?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바로 박해하던 바로 그 장본인이 아니었나? 우리가 알기로는 그가 여기에 온 것도 신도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수갑 채운 다음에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나? 이렇게 수근수근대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가말리엘 아래에서 율법만을, 율법의 중요성만을 고집해왔던 사람이 갑자기 회당에 들어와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많이 궁금해합니다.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거기에서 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울의 회개를 용납하기 힘든 이유 두 번째가 있기 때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한 생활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한 생활을 보지 못했어요. 자, 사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회당뿐만이 아니고 진짜 삶으로 나타내야 했었어요. 아, 나 저 사람 알아. 저 사람은 율법을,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야. 아, 나 저 사람 알아. 예수 전하는 것을 지독히 싫어했던 사람이야. 아, 나 저 사람 알아. 저 사람의 손에 끌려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두 감옥에 갔어. 이전에 있던 것들이 이제 그런 이미지들이 없어지려고 한다면은 생활이 같이 비롯되어야 합니다. 자, 사울의 회개를 용납하기 힘든 이유가 생활 때문에, 내가 생활을 못 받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한 생활이 보여야 합니다. 이십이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더욱더 열심으로 전도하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감복시켰다. 아멘. 자, 이렇게 보니 다메섹에서 사는 성도들, 다른 유대인들 말고 다메섹에 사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얼마나 안심했겠어요. 어? 말만 그럴싸하게 할 줄 알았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나는 예수님이 주인 되셨음을 믿노라 하고 그렇게 살지 않은 사람일 줄 알았는데, 이야, 세상에 저 사람은 진짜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구나, 그렇게 전도하는구나 알게 됩니다. 이 사람들에 의해서 사울은 목숨도 건지는 사건을 경험하게 또 되고요. 또 나아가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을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 것이 있습니다. 지금 사울이 다메섹에서 이렇게 전도를 할 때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전도를 할 때 하루 이틀이 걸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하루 이틀 보고서 저 사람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이 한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 사람이 진짜 바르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 있거든요. 분명히 드러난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에 있는 그런 잘못을 회개하지도 않고 돌이키지도 않고 또 새로운 모습으로 살려고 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그 사람을 과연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사울의 회개를 용납하기 힘든 이유 세 번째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신도가 보증이 되지 않아서. 네, 성령 충만한 신도가 보증이 되지 않아서입니다. 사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사도들을 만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지금까지 했었던 일 때문에 아무도 사울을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의 개종을 믿으려 하지 않아요. 그가 이전 일들을 모두 회개하고 내 잘못을 고백하고 다시금 돌이켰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때 한 사람이 사울을 변호합니다. 그것은 바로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교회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마침 바나바는 이 사울과 함께 지냈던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바나바는 사울이 어떻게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뵙게 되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고 또 사울이 어떻게 기적을 체험했는지, 또 그 기적의 증인들이 누가 누가 있는지, 아나니아라고 하는 그런 신도가 눈에 안수를 해서 낫게 한 것까지 다 얘기했습니다. 또한 그가 예수의 이름으로 얼마나 담대히 전도하였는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사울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율법에 대해서 박식한 사람입니다. 율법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그 박식함과 율법의 일가견이 있는 것은 올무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지금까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해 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을 박해해 온 그 뒤에는 대제사장과 권력자들이 있습니다. 그 권력자들이 사울을, 사울의 개종을 가만히 두었을까요? 이 권력자들과 또한 여전히 율법 중심의 사고를 갖고 있는 유대인들이 이 사울을 가만히 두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담대히 복음을 전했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을 바나바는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울을 보십시오. 제가 이 사울을 계속 보아왔습니다. 사울이 어떻게 예수님 만났는지, 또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자기 자신이 다른 유대인들에게 위협을 받을 것을 각오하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사람에게 보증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바가 모든 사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자 그제서야 사도들은 사울을 받아들였습니다. 사울은 신도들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지내면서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 저거 예수 믿는 것들을 다 잡아 가두라고 보내놨더만 결국엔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이 돼서 돌아와? 예수를 전하고 있어? 당장 잡아와! 이 위험을 알아챈 사도들은 사울을 피신시킵니다. 가이사랴로 피신시키고 다시 그의 고향인 다소로 보냅니다. 그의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사울의 얼굴을 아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럴까요? 사울은 열심과 열정이 있었고 또한 복음을 전도하는데 큰 어, 마음이 있었지만은 사울에게 무언가 아직 부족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 사울의 일을 통해서 모든 신도들은 다시 한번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고 교회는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온 지방에서 안정이 되어서 튼튼히 자라갑니다. 신도들은 전심으로 주님을 경외하였고 성령의 위로를 받으면서 살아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사울의 이야기를 듣고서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복음서의 내용에 따라서 여러분에게 어, 말씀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자신이 저지른 것 인정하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예수님, 이 사람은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라는 고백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했었던 일에 대해서 고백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를 지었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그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인정해야 돌아옵니다. 인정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우편에 있던 강도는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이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보응을 받습니다.
그것을 고백합니다. 자신이 죄인 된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때 그 범죄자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복음서의 말씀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깨끗한 양심으로 보증을 받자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 절에 제자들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은 줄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누군가에게 보증이 되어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 나에게 보증이 되십시오. 내가 가장 선한 일을 하고 다녔다고, 내가 참 멋진 일을 했다고 그렇게 보증이 되십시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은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께 멀리 있고 오히려 사람을 속일 속셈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가만히 교회에 숨어 들어온 이단자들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들어온다면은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보증이 되지 않으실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사도들 앞에서 돈을 내놓았을 때 그 사람들의 양심이 그릇되었으므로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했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만 속이면 됐지, 이때 이익만 얻었으면 됐지 라는 마음으로 잘못된 길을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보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결한 마음으로 자신의 모든 행동을 열심으로 하여 내가 인정받고 이 교회에서 크게 된 사람이 되어야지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있겠다라는 결심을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하나님께서 사울을 들어 쓰신 것처럼 여러분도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서의 말씀 세 번째를 보겠습니다. 돌아온 형제 환영하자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돌아온 형제 환영하자. 돌아온 형제 환영하자. 또는 돌아온 자매 환영하자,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베드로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 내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는 형제가 또는 자매가 우리에게 범죄하였을 때 그가 탄식하며 새 사람이 되기를 작정을 하면서 돌아왔을 때 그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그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성령에 이끌린 사람의 보증도 받았을 때 그 사람을 미움으로 내쳐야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그를 받아주어라 라고 하십니다. 어, 성경 본문에는 일곱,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냥 숫자로 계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이비 이단처럼 숫자로 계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고 한다는 것은 완전수를 세 번 곱한 숫자입니다. 일곱 번, 칠이죠. 일흔 번, 칠십입니다. 자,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십입니다. 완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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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수를 세 번 곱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 뭐라고 하냐? 무한대, 한정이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돌아온 사람을 받아주는 것이 마땅한 예수 믿는 사람의 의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너, 너는 한 임무 다 했어. 너 거기까지 용서해주지 마. 그 사람 가능성 있어 보여도 그 사람이 완전히 돌아오고 진짜 마음 깨끗하게 하고 진짜 천사처럼 지내고 모든 사람에게 덕이 되고 사랑 베풀고 선한 행동을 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진짜 너에게 모든 것을 다 갚아주면서 너희, 너에게 지금까지 서운했던 것들을 다 미안하고 다 어, 사과하고 모든 사람에게 다 잘한다 할지라도 넌 절대 받아주지 마. 왜? 한번 너의 마음에 상처를 준 사람이니까. 이렇게 얘기 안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온 사람을 맞아 주어라 하십니다. 오늘 과연 저 사람 믿을 만한가? 한 대상은 사울이었지만 그 사울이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옆에 사는 사람일 수도 있겠고, 또 그 사람이 어, 우리의 성도일 수도 있겠고 또 우리 가족일 수도 있겠고 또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첫 번 단락에서는 위안을 얻습니다. 그래, 한 번 잘못했으면은 조금 뭐 계속 기다려줘야 돼. 어떻게 한 번에 다 믿겠어? 어? 우리가 마음이 완전히 편해질 때까지 너는 좀 벌 좀 받아야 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사울은 그만큼 적대감을 받았죠. 저 사람 진짜 개종한 거 맞아? 저 사람 진짜 회개한 거 맞아? 의심 받았죠? 의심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잘못한 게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이 우리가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할 사람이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사람은 모두가 회개를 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잘못했다고 고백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돌아와야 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당장에 그 죄 때문에 죽이지 않으시고 어떻게든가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내놓고 다시 돌아오기를 그렇게 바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안 된다고 한다면 기도하십시오. 아직 그 사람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면 더 기도하십시오. 그 사람에게 함부로 아직까지 큰 상처가 남아있는데 냉큼 받아들이려고 하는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꿈속에서 가장 싫은 사람을 만났을 때 그것이 악몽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식은땀을 흘리고 그 사람이 언제나 다시 오지 않을까 벌벌 떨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싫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치유를, 도움을 구하십시오. 용서는 결코 자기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돌아온 사람, 회개하면서 돌아온 사람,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그냥 실천한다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쉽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성도가 기도해야 할 것 첫 번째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며 인내하게 하소서. 우리가 잘못했을 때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며 인내하게 하소서. 그러면 성도가 기도해야 할 것 두 번째는 다음과 같습니다. 회개하며 돌아온 사람을 예수님처럼 맞이하게 하소서. 회개하며 돌아온 사람을 예수님처럼 맞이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보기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상처 입은 치유자들입니다. 우리는 상처 입은 사람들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했을 때 그 사람에게 대하여서 좋은 마음을 가지기보다는 여전히 증오스러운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처가 제대로 잘 아물지도 않고 또한 상대방 또한 어떻게 사과를 해야 되는지 또한 사과를 받아줄런지 고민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간구하옵기는 우리 공동체 안에 죄를 지었다면, 잘못을 했다면 진심으로 사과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내가 사과했는데 왜 안 받아줘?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아픔이 얼마나 강했을지 그것을 인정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닌 또 받아주는 사람이 입장이 된다면 그 사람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열어줬을 때 그 사람을 아낌없이 받아줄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며 우리가 그것을 지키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이 우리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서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